여러분 반갑습니다. 그 어느 자리보다 네, 어, 반갑고 또한 기쁜 그런 만남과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우리 세브란스 병원의 영적인 마음이 모아지는 이 자리에 같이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평화와 위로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또한 소망합니다. 여러분도 들어보셨겠지만 다음 주 월요일 아침에 구십삼 회 아카데미 시상식이 개최됩니다. 그 어느 때보다 관심을 받는 이유는 영화 미나리라고 하는 영화가 또한 거기에 출연한 윤여정 씨가 한국인 최초로 아카데미 여우조연상을 수상할지가 귀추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한국인 이 세인 아이작 정이라고 하는 감독님이 인생 마지막 작품이라고 생각하면서 만든 영화 미나리가 또한 작품상을 비롯해서 총 여섯 개 부문의 후보로 올라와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작품이 미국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 이유는 미국 역사와 문화에 깊이 스며들어 있는 에토스, 즉 도전과 개척 정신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민자의 나라인 미국은 어느 개인이건 가족이건 새로운 터전에서 정착하고 뿌리내리는 개척과 도전의 이야기가 가득합니다. 영화 미나리가 한국어 대사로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대중들에게 관심을 받는 이유는 인종은 다르지만 미나리라고 하는 이야기가 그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이야기, 우리의 이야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영화 마지막 장면에 주인공 가족들은 망연자실하게 되지만 가족관계가 회복이 되고 삶을 다시 시작하려고 하는 불굴의 의지를 또한 같이 보입니다. 가족이 다시 하나 되는 장면이 따뜻하게 묘사되죠. 저도 십삼 년 넘게 미국에서 유학생활 또한 이민생활을 하면서 다양한 한국인 이민자들을 만나고 목회를 하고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 공감할 수 있었습니다. 영화가 표현하고 있는 이민생활의 척박함, 고, 고생스러운 삶이 생생하게 묘사되다 보니까 제가 경험한 기억들도 많이 떠올랐습니다. 제가 사역했던 교회는 그 샌프란시스코 베이 동쪽에 버클리에서 남쪽에 위치해 있는 오클랜드라고 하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 오클랜드 다운타운은 흑인 밀집 지역이고 위험하기로 또 유명합니다.
저희 교회 외벽에는 그 총알 자국이 군데군데 어, 있습니다. 한 번은 저희 교회 안수 집사님이 운영하시는 핸드폰 가게에 도둑이 들었다는 신고가 있어서 저도 같이 동행했습니다. 도둑들이 벽을 뚫고 들어와서 귀중품들을 다 가지고 사라진 다음이었습니다. 피해를 입어도 딱히 경찰이 도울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뚫린 벽을 큰 합판으로 메꾸는 작업을 도와드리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놀라고 무섭고 허탈하고 망연자실한 상태. 그게 안수 집사님의 삶에 비춰진 이민자의 삶이었습니다. 새로운 땅에서 뿌리 내리는 사람의 고단함, 그 힘겨움이 가득해 보였습니다. 그 집사님을 옆에서 뵈며 저도 같이 아파했습니다. 인생을 새롭게 개척하는 사람들은 환경을 탓하지 않습니다. 타인도 탓하지 않고 생존을 위해, 미래를 위해, 그리고 가족을 위해서 견디고 참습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다시 시작합니다. 불굴의 의지, 포기하지 않는 인내와 추진력이 인생의 길을 만들어내는 사람들에게 필요합니다. 이 도전과 개척 정신은 성공하는 사람들의 주요 덕목이지만 집단과 사회, 국가의 운명과 흥망성쇠를 결정짓는 가치이기도 합니다. 예일대 교수인 폴 케네디의 강대국의 흥망사라는 책을 아실 겁니다. 역사적으로 강대국들이 흥망성쇠한 원인을 분석한 작품인데요. 여기엔 로마 제국, 몽골, 대영제국, 네덜란드, 미국을 통전적으로 분석하는 수작으로 평가받습니다. 역사상 최고의 강대국들은 넓은 영토, 강력한 경제력, 그 군사력 등이 공통점입니다. 근데 우리가 주목할 대부, 어, 대목은 좀 다른 부분입니다. 세 가지인데요. 첫째는 그 새로움에 대한 두려움, 거부감이 적다는 데 있습니다. 새로운 영토와 문화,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을 자신들의 문화와 사람들로 수용하는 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적국의 인재들을 등용하여서 자신들의 경쟁력으로 향상시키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로마 제국은 외부인들의 진입장벽이 낮아가지고 심지어 노예들도 십 년이 지나면 로마 시민이 되었고요. 사유재산도 인정받았습니다.
둘째는 그러다 보니까 이 관용과 관대함이 사회와 문화 가운데 자리 잡았고 이것이 로마를 비롯한 강대국들이 번성할 수 있었던 내적인 역량이 된다고 분석합니다. 제국의 지도자들은 다른 집단의 언어와 문화, 종교와 인종에 대해서 관용과 환대의 정신을 실천합니다. 반면에 제국의 멸망은 이 관용과 환대 정신이 결여돼서 시작됩니다. 로마와 몽골 제국이 결국 망해가는 과정엔 내부 권력 투쟁이 심화되어서 리더십들이 죽고 권력이 독점되다 보니까 결국 구심점과 권위를 잃게 됩니다. 세 번째 특징은요, 끊임없는 소통과 대화가 구성원들을 움직이고 동기화하는 원동력으로 작동했다는 겁니다. 열린 대화, 소통과 대화를 통해서 이 낯설고 어색했던 관계와 시스템을 편함과 익숙함으로 바꿔내는 능력이 강대국들엔 있다는 것이죠. 지속적인 대화와 소통을 통해서 이 도전과 개척 정신을 새로운 환경 속에 사회 시스템 그리고 국가 경쟁력으로 구현해 냈다는 사실입니다. 자기 혁신을 통해서 거대한 제국을 지속적으로 유지해왔습니다. 오늘 본문의 맥락은 잘 아시는 이야기입니다. 모세가 요단강 동쪽 바란광야에서 진을 치고 가나안 땅을 내려다봅니다. 그곳에서 열두 지파의 리더들을 불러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라고 명령을 내리죠. 그리고 사십 일의 임무 수행을 마친 뒤에 정탐꾼들이 돌아와서 보고를 하는 내용입니다. 보고 내용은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그것은 그곳은 정말 야훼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둘째, 근데 그 땅 거민은 크고 강하고 성벽과 요새는 견고하고 거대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은요, 우리 스스로가 보기에도 우리는 메뚜기와 같습니다 라고 보고합니다. 근데 이 세 번째 보고는 두 번째 보고의 해석입니다. 그들이 너무 크고 위압적이고 압도적이다 보니까 그들의 눈에 봤을 때 우리는 메뚜기 같은 존재라는 겁니다. 근데 이 의견이 대다수를 이룹니다. 부정적이죠. 어찌 보면 현실적이고 상식적인 의견일 수 있습니다. 뒤이어서 Minority Report가 제출됩니다. 본문의 갈렙의 목소리죠. 갈렙과 여호수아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올라갑시다. 우리가 그 땅을 점령합시다. 우리는 반드시 그 땅을 점령할 수 있습니다. 이 소수 의견은 도전에 관한 것입니다. 새로운 땅에 대한 개척 정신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용기는 믿음에서 비롯됩니다.
이 도전하는 사람은 실증된 증거가 있어서 혹은 뚜렷한 결과물이 예견되기 때문에 이 길의 끝엔 영광과 명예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알고 새롭게 길을 내는 게 아닙니다. 수치와 타당성의 문제가 아닙니다. 신념과 비전의 문제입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는 자신의 견해와 생각이 소수 의견인 줄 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칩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무모하고 비상식적이며 비현실적인 이 마이너리티 리포트가 현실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됩니다. 가나안 민족은 우리의 밥입니다. 이 패기와 신념, 반드시 성공할 것이라고 하는 믿음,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확신과 소망, 이것이 가나안 약속을 성취받은 이유입니다. 연세의료원의 자랑스러운 역사와 디엔에이에는 이 도전과 개척 정신이 가득합니다. The first and the best라고 하는 슬로건은 우리가 어떻게 한국 최고의 의료기관이 되었는지를 보여주는 자부심이 담겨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 국가 고객 만족도 병원 부문 일 위를 십 년 연속 최초로 수상하였다는 사실은 우리가 얼마만큼 자기 혁신 역량을 갖추고 있는지를 증명합니다. 새로움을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길을 내기 위해서 몸부림친 소중한 열매입니다. 용인 세브란스는 이런 연세의료원의 도전과 개척정신의 디엔에이로 가득합니다. 신축 개원한 지 일 년이 지난 현재 이 도전과 개척정신은 우리 병원을 새로운 역사로 만들어가는데 아주 자랑스러운 시간들이 되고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지난 일 년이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빠르게 지나간 한 해였습니다. 특별히 그 중에서 김은경 부원장님의 도전과 개척 정신은 우리 병원의 가장 소중한 자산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김 부원장님은 신촌에 계실 때 최고의 위치에서 자신의 자식, 자리에서 편안하게 계실 수도 있었는데 용인 세브란스 병원 개원과 함께 가장 먼저 자원하신 교수님이십니다. 근데 김 원장님, 비, 부원장님과 같은 분들이 용인 세브란스 각 부서에서 리더십으로 또한 열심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분들과 대화하다 보면 가슴이 뜁니다. 변화를 주도하기 위해 모였다는 사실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우리 용인 세브란스 리더십들과 구성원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공통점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움에 도전하는 걸 주저하지 않는다는 거죠. 사람은 변화를 그렇게 즐기지 않습니다. 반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보다 많은 노력과 수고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기존의 익숙한 환경에서 자리 잡고 편하게 지내고 싶은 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러나 우리 병원 구성원들은 용인 세브란스에 들어올 때 혹은 지향할 때 도전과 개척 정신을 통해서 변화를 마다하지 않고 오히려 주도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단, 단조로움과 익숙함을 반기지 않습니다. 그분들이 하시는 이야기들을 종합해보면 내가 과거에 그 자리에 계속 있으려니까 내 삶이 뻔해 보이고 그 삶이 답답해 보였다. 새로운 도전을 한 이유를 그렇게도 얘기하고요. 마지막으로는 내 전문가 인생의 마지막 부분을 가장 가치 있고 의미 있는 도전으로 마치고 싶다. 그래서 나는 용인 세브란스에 왔다라고 얘기하십니다. 용인 세브란스의 도전과 개척 정신은 또한 두 가지 분야 영역에서 뚜렷합니다. 디지털 혁신병원과 입원의학과죠. 우리가 새로운 길을 만들고 있는데요. 그것이 한국 사회와 병원의 새로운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길을 내기 위해서 우리가 감수해야 할 희생, 헌신, 수고와 땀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과 함께 개원한 용인 세브란스 병원 교직원들은 개원 이후에 한 번도 제대로 회식도 못하고 팀워크를 다질 수 있는 엠티나 워크숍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수용하고 있습니다. 견디고 있습니다. 새로운 길을 내는 도전 정신과 개척 정신을 가진 사람들이 갖추어야 할 덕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충분한 대화와 소통을 통해 새로운 문화를 창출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일단 틀림이 아니라 다름의 가치를 실현하고 배려와 환대의 가치를 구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물려받은 세브란스 디엔에이를 증명해내기 위하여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드는 길은 우리만의 자산이 아니라 연세의료원 전체의 자산이 되며 유산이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겸손하게 더욱 열심히 병원이 안정적으로 정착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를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우리 의료원장님과 여러 리더십 분들에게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길을 새롭게 내고 있는 자들은 믿습니다. 이 길은 주님이 주신 길이라는 사실을 믿습니다. 우리가 어렵게 개척한 길이 누군가에게는 생명의 길이 될, 될 것이라는 사실을 믿습니다. 우리가 힘겹게 도전한 이 길은 후배들과 후손들에게 번영과 자부심의 근원이 될 것이라는 사실을 믿습니다. 이 길의 끝에 나와 우리, 나아가 사회와 역사를 이롭게 할 유산이 될 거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습니다. 백삼십칠 년 전 광혜원과 제주원, 제중원, 세브란스 병원을 세웠던 알렌과 에비슨을 비롯한 선교사들과 동료들, 백삼십칠 년 동안 이 병원을 지켜왔고 끊임없이 새로운 길을 내었던 우리의 선배님들은 이 믿음을 우리에게 물려주셨습니다. 우리도 자랑스러운 유산을 물려주기 위해 오늘도 기도합니다. 길을 내는 자가, 길을 내는 자가 지닌 믿음을 통해 삶의 새로운 도전과 개척을 향한 용기와 지혜, 집념과 인내의 축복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연세의료원이 계획하고 있는 새로운 사업과 도전 과제 가운데 하나님의 신실하신 인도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연세의료원의 모든 병원 가운데 특별히 지금도 새로운 길을 내기 위해서 연구실에서, 사무실에서, 작업실에서 자신의 일터에서 맡겨진 일을 성실하게 수행하고 계신, 헌신과 수고하고 계신 모든 교직원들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용기와 지혜, 또한 집념과 인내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진리와 생명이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운데 늘 창조적인 역사를 이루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이 열어주시는 길을 신실한 믿음으로 따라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하시며 연세의료원 모든 구성원 가운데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